민재에게 새로 산 옷을 입혀보는 이화. 본인의 초이스에 흡족한 모습인데요.
내년 시즌부터 비즈니스룩으로 많이들 초이스하실 거예요. 지금 국내에는 저희 매장에만 2점 남아있고요.
점점 대담해지는 이화는
포장해주세요.
바로 준비해드릴게요.
두 장을 모두 구입해 한 장은 민재에게, 한 장은 남편에게 선물하죠.
기념 선물이거나 같이 동봉될
저 포르포라 네이비 셔츠 입은 사람도 VIP야?
그 셔츠를 정확하게 알아보는 이루리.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왜?
왠지 모르게 이화의 남편이 뇌리에 남습니다.
그냥? 대리님이 순댓국까지 했어. 수육 사달라고 하자. 괜찮아. 나 책게 있어.
점심 같이 먹자는 동료에게 아프다고 핑계를 대는 모습이 어쩐지 수상해 보입니다.
식사 맛있게 하세요.
같은 시간 선물 받은 옷을 입은 민재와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이화.
오늘 미팅은 중요한 자리잖아요.
중요한 미팅이 있는 민재를 위해 호텔 바버샵과 네일 서비스를 받게 하는데요.
아이고, 부사장님이랑 이 정도 사이인 줄 몰랐네.
그 시각 이화의 남편 기현도 같은 호텔 스파에 있습니다.
아, 그럼 사모님은 부사장님이
예약 시간 남았으니까 식사부터 해요.
남편과 같은 호텔에 있다는 걸 전혀 모르는 이화는
어색한데.
민재와 호텔에서 식사를 하기로 하죠.
죄송한데 조금 이따 주문해도 될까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화장실에 들른 민재는
아, 사람이 눈치가 없어.
자신과 같은 셔츠를 입은 이화의 남편과 마주치죠. 황급히 얼굴을 숨기는 민재. 초조한 시간이 흐르는데요. 기현이 나가는 타이밍에 맞춰 가방을 드는데
아, 실례했습니다.
남편의 얼굴을 확실히 확인하고 싶었던 걸까요? 다행히 남편은 민재를 알아보지 못합니다.
어? 벌써?
빠르게 이화에게 이 사실을 알리려는 민재.
아, 손님. 뭐 드시겠습니까? 알았어. 그래.
하지만 기현은 이화를 발견하게 되죠.
아니, 저 사람이.
이대로 이화에게 간다면 의심을 피해가기 어려운 상황.
언니!
기적과 같은 타이밍으로 등장해주시는 부사장 사모님. 기현은 혹여나 사모님과 이화의 시간이 방해될까 황급히 자리를 피해줍니다.
이러게요? 이렇게 우연히 만나지게요?
한편 아프다고 점심시간에 혼자 남은 루리는 배달 음식을 시킨 모양입니다.
저 안쪽에 놔주세요.
어쩐지 태도가 불량한 피자 배달원.
진짜 마지막이야. 이제 못해.
루리는 은행에서 빼돌린 돈을 배달원에게 건넵니다.
가. 여자 탈의실이야.
도대체 어떤 사이인 걸까요?
작업비 안 주냐? 장비 구하는 데만 10만 원이야. 피자값도 계산해야지.
작업비에 피자값까지 뜯어가는 의문의 남자.
아, 이번 주 월세 내는 거 알지?
아무래도 보통 사이는 아닌 것 같습니다.
다닌다는 저축은행이 어디예요?
본인이 운영하는 갤러리 거래은행을 새로 트고 싶다는 사모.
갤러리 거래은행을 새로 틀까 싶은데 메인 매수자들이 기록 남기는 걸 싫어해서요.
어딘지 구린 냄새가 나는데요.
전액 현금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으신가 봐요.
언니도 자라긴 이쪽에서 자랐으니까 대화가 편하네요. 우리 갤러리 일 담당해줘요.
아니요.
단호박 이화.
저축은행 평직원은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같은 시간 기현은 부사장 수발을 들러왔습니다.
야, 내가 너랑 한다고 했지 잔다고 했어? 왜 여기서 자고 있어? 밖에 있는 거 알아서 챙겨서 10초 내로 사라져. 10초 넘으면 너 빈손으로 나가는 거야.
더러운 인성을 보여주는 부사장.
1, 2, 3, 7, 10!
3 다음이 7이 되고 10이 되는 기적을 만듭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부사장의 지시.
그리고 괜찮으시면 가시기 전에 이 룸서비스 좀 다시 가져다 달라고 해주세요.
음식이 뭐 잘못됐습니까?
네. 아, 딸기 사이즈가 다 달라서 기분이 나쁘네요.
신박한 개소리를 합니다.
똑같은 사이즈로 다시 오더해 주세요.
그 개소리가 멋있었던지 몸과 마음에 새기는 기현.
아, 예.
EC센터로 옮기면 어때요?
수발을 들고 내려와
유이화 씨면 충분하죠. 그 지점 해당 분기 실적 20억이 유이화 씨 실적이던데요.
전무부부와 식사하던 기현은 무시하던 와이프의 놀라운 재능을 듣게 되죠.
네.
EC센터로 옮기면 좋죠. 배정된 자기 방에서 매번 한 분의 고객만 응대하니까.
아, 정말 특별한 곳이네요.
EC센터의 특별함에 기현은 마음을 빼앗겼습니다.
어머,
이때 갑자기 나타난 한 남자.
안녕하세요.
제 남편이에요.
반갑습니다.
여보, 삼국창투 대표세요. 삼국대 총장댁 자제분이시기도 하고요.
그런데 낯이 익죠? 오전에 기현과 SD은행에서 마주친 적이 있는 남자였죠.
아, 죄송합니다. 아, 이쪽은 제 부하.
한편 루리는
빨리 왔네.
병원 간다고 하고 왔어. 바로 들어가야 돼. 얼마예요?
50만 원만 추가 결제해 주시면 되세요.
배달원인 척했던 남자친구의 옷값을 계산해주러 왔습니다.
하지만 돈꼬라지가 창피한 남친. 썩소도 짓지 못하는 매장 직원.
은행 가면 새 돈으로 바꿔줘요.
제가 팁을 엄청 많이 받는 직업이거든요.
그러더니
나 이번에 진짜 잘 될 것 같아.
또 수작을 부리는 새끼.
제대로 된 드레스 셔츠 한 장 있으면 좋겠네.
지금 산 건 뭔데 셔츠를 또 사달라고 합니다.
네가 하나 골라줘.
황급히 얼굴을 가리는 이루리. 이화를 발견했기 때문인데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고객님.
교환할 겁니다.
아, 네.
그때 이화의 눈에 들어오는 훼손 지폐.
봐봐. 괜찮지? 어?
누가 봐도 루리인 뒷모습을 발견합니다.
별로야?
이루리? 은행에서 손금을 빼냈어.
루리가 은행에서 훼손 지폐를 빼돌렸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확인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지만 이화는 루리를 모른 척하고 매장을 나갑니다.
안녕히 가세요.
루리도 서둘러 자리를 피하려고 하는데요.
한 장이 더 왔는데요.
이화를 대할 때와는 사뭇 다른 여직원이 돈을 돌려줍니다.
Oops.
돈을 줍고 있는데
그 애인이라고 오던 여자.
진짜 둘이 분위기 묘하더니 애인 맞나 봐. 호빠 아니야?
에이.
이화의 사생활에 대해 듣게 되죠.
아니, 딱 봐도 돈 많은 유부.
이화는 남편과 함께 전무 와이프가 제안한 EC센터에 왔습니다.
브라보. 여긴 공기부터가 다르네.
정확하겐 속아서 오게 됐죠.
전무님 부부와 식사 모임이라고 하지 않았나요?
서프라이즈? 이리 와봐요. 여기 앉아봐요.
억지로 자리에 앉히는 기현.
그 자리가 주는 느낌 어때요?
이화가 싫어하는 집만 정확히 골라 합니다. 당연히 이화는 그 자리를 거절하죠.
내가 어떻게 해서 마련한 자리인데 왜 안 간다는 거예요? 당신 진짜 어디 아파? 내가 이 최기현이 큰맘 먹고 두 집 살림하겠다는데 싫어요?
지금 지점에서 근무하는 거랑 EC 센터에서 근무하는 거랑 뭐가 다른데요? 실적대로 상여금 올라가는 건 똑같은데요.
권력이라고. EC센터는 권력이라고!
아, 좋다.
남편이 나간 틈에 둘은 어디론가 향하는 중입니다.
근데 우리 어디 가는 거예요? 아, 말해줘요.
가보면 알아요.
목적지는 한 전원주택.
Yoon's writing room?
이 집은 이화가 민재에게 선물하는 공간이죠. 이제 받는 것에 익숙해진 듯한 민재. 이화가 준비해놓은 모든 것을 신나게 구경합니다.
잘 어울려요. <laughs> 이 선글라스도 써볼래요?
선물의 대미는 감독 의자였죠. 감동을 시게 먹은 민재. 그 자리에 이화를 앉힙니다.
내 인생의 감독은 당신이에요.
잘 될 거예요. 내가 꼭 그렇게 만들어줄게요.
그리고 서로를 향한 마음을 확인합니다. 금세 작업실로 온 민재. 퇴근 후 작업실에 들른 가든.
분장용품이랑 간식 고맙다.
가든은 자신만의 방법으로 민재를 돕고 있습니다.
너 신발 그거 명품이더라?
가든은 뭔가 달라진 민재가 신경 쓰이는데요.
너 오늘 야근이라 하지 않았어? 바쁠 텐데 가봐.
뭐 하는 사람인데 담보도 없이 이런 돈을 만들어줘?
그냥 받은 거 아니야. 담보 잡혔어. 갚을 거야.
담보? 네가? 뭐?
가든의 궁금증이 짜증스러운 민재.
내 인생.
가을인 야근이래.
한편 이화네 집이 비어 놀러온 선영.
자고 갈래? 그럴까? 그럼 안방 시트 좀 갈아줄게. 응.
이화네 집에 온 또 다른 목적을 수행하려 합니다.
이화 언니는 진짜 좋은 거 있던데. 미스에르 tableware요. 영수증도 있던데요. 영수증 인증샷까지 찍어 올리면 반응이 더 좋거든요.
인스타 스타가 되기 위해 비싼 물건이 필요했습니다.
명품을 찍어 올리라고요? 그런 게 돈이 들어와요?
작품 혼을 불태우는 선영.
18K 골드필드. 내면의 힐링, 외면의 사치.
미션을 완료하고 서둘러 원상복구를 하려 하는데 그냥 넣어도 되는데 굳이 닦으려다 사단이 납니다.
선영아, 갈아입을 옷 줄까? 선영아.
잔이 깨진 줄 전혀 모르는 이화는
안녕하셨어요?
삼국대 총장댁이자 또 등장하는 이 남자의 집으로 왔습니다.
어서 와요. 참 고마운 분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딘가 독특한 작품들이 모여져 있는 그의 방.
망가진 걸 고치는 게 좋아요. 어릴 때부터 그랬어요.
망가진 걸 고치는 게 좋다는 이 남자에게
생각해주신 마음만 감사하게 받겠습니다.
부담스러우셨나요?
선물 받은 잔을 돌려줍니다.
깨져있는 잔을 보며 이 여자 뭐지 싶은 남자.
부담스러우셨다면 죄송합니다.
망가진 작품을 수리하는 것이 왜 좋은지 물어보는 이화.
킨츠키가 왜 좋으세요?
킨츠키를 아시네요. 창조보다 부활이 더 익사이팅하죠. 물 한 잔도 담을 수 없는 버려진 그릇이 내 손에서 근사한 오브제로 태어난다는 게 매력적이에요.
깨지고 부서진 그릇은 그 균열로 빛을 채울 수 있을 텐데요. 아깝네요. 부서진 것들도 부서진 그 자체로 완벽할 수 있지 않을까요?
어디서도 들어본 적 없던 코멘트에 마음을 빼앗긴 듯한 이 남자. 이화가 돌아간 뒤에 깨진 잔을 그대로 두고 흡족한 듯 쳐다봅니다. 집에 도착하니 환한 얼굴로 피자를 먹고 있는 기현. 미운 놈에게 방토를 던져줍니다. 방토를 어디서 본 듯하게 들어 보이는 기현.
이거 다른 걸로 바꿔줘요.
왜요?
아니, 토마토는 좋은데 사이즈가 다 달라서 기분 나쁘네. 똑같은 모양으로 골라서 줘요.
부사장 형아가 한 거 꼭 따라해보고 싶었나 봅니다.
야망도 목표도 없이 동네 소일거리 하는 기분으로 다니는 회사면 나 나갈 때 따라 나가면 되는 거예요.
EC센터로 옮길 게 아니면 자기를 따라 일본으로 가자고 하는 기현.
제발 당신 본분으로 좀 돌아와요. 집 전세 내놨어요.
집을 내놨다며 이화를 끝까지 몰아붙이죠. 그 말에 빡친 이화는
월세 얻을게요.
뭐라고 했어요, 당신?
나 혼자 지낼 원룸 정도는 구할 수 있어요.
한 달 안에 집에 있는 짐 다 빼서 일본으로 보내요. 생활비 통장으로 들어가게 해놓은 전세보증금도 내 통장으로 돌려놔요.
약이 바짝 오른 기현은 쪼잔해지는데요.
이번에 만기되는 적금 그거!
결국
내가 장인 장모님 용돈 주고 당신한테 떼대문 선물로 준 돈 모아서 5년 만기 적금 들어왔던 거 그거!
이화가 이미 써버린
재해체할 때 됐죠.
그 돈까지 다시 달라고 합니다.
내 입출금 통장으로 전액 송금해놔요. 그 돈 다 내가 번 돈, 내가 준 돈 맞잖아! 돈의 주체는 나라고 나!
고상한 척 감춰둔 본인의 쪼잔한 속내를 꺼내니 소화가 되나 봅니다.
내 거야!
1억.
가슴이 철렁하는 이화.
당장 1억. 자동차 렌트 스위트룸 월세 보증금 1억에 월세 선지급 6천 하면 남은 돈은 2천.
수첩을 꺼내 잔액을 확인해 봅니다. 남은 돈은 고작 2천. 만기적금 통장 액수인 1억에 턱없이 부족한 돈입니다.
당장 1억을.
집주인이 보증금 조금도 못 빼주겠대요. 월세를 두 배로 주겠다고 했는데 또 안 한다네 글쎄.
민재에게 구해준 집에 보증금이라도 빼보려 하지만 어림없었죠. 그 순간 문자가 한 통 오는데요.
언니, 언니 그거죠? 불륜.
루리에게 온 문자입니다.
이 남자 맞죠? 포르포라 셔츠.
때맞춰 울리는 핸드폰.
이 주소로 오늘 저녁에 와요. 안 오면 은행이랑 언니 남편한테 이 사진 뿌릴 거예요.
불륜을 폭로하겠다며 협박합니다.
둘이 손잡고 호텔로 가던데요.
낯선 동네. 이화는 루리가 보내준 주소로 찾아갑니다. 컴컴하고 후미진 골목길을 지나 한 대문으로 들어가는 이화. 현관문을 열어보는데요. 예상치 못한 상황. 루리의 무개념 남친은 바닥에 쓰러져 있고 온몸에 멍이 든 루리는 겁에 질려 있습니다.
<laughs> 잠든 거야.
죽인 걸까요?
놀라지 마요, 언니. 들어와요.
내가 뭘 하면 되죠?
칼입니다.
어려운 거 아니에요.
루리 씨,
이걸로 나 찔러요.
자신을 찔러달라고 하는데요.
아무데나 찔러. 저 새끼만 감옥에 가면 돼. 저 새끼가 했다고 할게.
손 다쳐요. 칼 내려놔요.
다행인지 아닌지 아직 안 죽은 남친.
찔러. 찌르라고!
소리가 아득해지며 이화의 눈에 야구방망이가 들어옵니다. 집으려는 순간 남편입니다. 남편이 어떻게 온 걸까요? 설마 민재 집부터 따라왔던 걸까요? 지금까지 종이달 7화였습니다.